안녕하세요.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 읽기 200일째입니다. 200일 동안 매일 꾸준히 말씀을 읽고 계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항상 내일이 더 뜨거워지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는데요. 이 시간 함께하고 계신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이 매일매일 더 뜨거워져서 365일 성경 1독의 기쁨을 맛볼 수 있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 18장에서 22장 말씀으로 계속해서 유다 주변 열강들의 멸망을 이야기합니다. 18장은 아수르의 멸망과 구수의 회개에 대한 예언입니다. 아수르는 남유다를 공격하기 위해 구수와 동맹을 맺으며 인간적인 방법으로 살 길을 모색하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계획을 꺾어버리십니다. 19장은 애굽에 관한 경고죠. 모세가 출애굽할 때열 가지 재앙 중 아홉 가지 재앙을 흉내낼 정도로 애굽의 모사들이 지혜롭게 보이지만 사실은 미련하고 어리석은 인간으로 그 지혜의 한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20장에서는 애굽의 수치를 경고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3년 동안 벌거벗은 모습으로 다니며 애굽이나 구스가 아닌 하나님만을 의지하라고 유다에 당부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사야가 표징과 징조가 된 것처럼 아수르 왕이 애굽과 구스에서 잡은 포로를 젊은이나 늙은이 할것 없이 모두 벗은 몸과 맨발로 끌고 갈 것이니 그들의 엉덩이까지 드러낸 채로 끌려갈 것이라고 말합니다. 21장은 바벨론의 멸망과 두마와 아라비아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동시에 멸망의 메시지를 전해야 하는 이사야 선지자의 고통스러운 마음도 느낄 수가 있는데요. 이러므로 나의 요통이 심하여 해산이 임박한 여인의 고통 같은 고통이 나를 엄습하였으므로 내가 괴로워서 듣지 못하며 놀라서 보지 못하도다. 내 마음이 어지럽고 두려움이 나를 놀라게 하며 희망의 서광이 변하여 내게 떨림이 되도다. 22장에서는 예루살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며 회개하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뿐 아니라 주변 나라의 멸망까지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음을 이사야를 읽어가면서 보고 있는데요. 열방을 심판하시고 돌이켜 회개하는 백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 읽기, 이사야 18장에서 22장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제 18장 슬프다 구수의 강 건너편 날개치는 소리 나는 땅이여 갈대배를 물에 띄우고 그사자를 수로로 보내며 이르기를 민첩한 사절들아 너희는 강들이 흘러나누인 나라로 가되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곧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받는 백성에게로 가라 하는도다 세상의 모든 거민 지상에 사는 너희여 산들 위에 기치를 세우거든 너희는 보고 나팔을 불거든 너희는 들을 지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나의 저소에서 조용히 감찰하이 죄인은 일광 같고 가을 더위에 운무 같도다 주소하기 전에 꽃이 떨어지고 포도가 맺혀 익어갈 때에 내가 나으로그 연한 가지를 베며 퍼진 가지를 찍어버려서 산의 독수리들과 땅의 들짐승들에게 던져주리니 산의 독수리들이 그것으로 여름을 지내며 땅의 들짐승들이 다 그것으로 겨울을 지내리라 그때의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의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곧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받는 백성이 망군의 여호와께 들을 예물을 가지고 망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두신 곳 시온산에 이르리라 제 19장 애굽에 관한 경고라 보라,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시리니 애굽의 우상들이 그 앞에서 떨겠고 애굽인의 마음이 그 속에서 녹으리로다 내가 애굽인을 1동하여 애굽인을 치리니 그들이 각기 형장를 치며 각기 이웃을 칠것이요 성읍이 성읍을 치며 나라가 나라를 칠 것이며 애굽인의 정신이 그 속에서 쇠약할 것이요 그의 계획을 내가 깨뜨리리니 그들이 우상과 마술사와 친접한 자와 요술객에게 물으리로다. 내가 애굽인을 잔난 주인의 손에 붙이리니 포악한 왕이 그들을 다스리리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닷물이 없어지겠고 강이 자아서 마르겠고 강들에서는 악취가 나겠고. 애굽의 강물은 줄어들고 마름으로 갈대와 부들이 시들겠으며 나일 가까운 곳, 나일 언덕의 초장과 나일강 가까운 곡식밭이 다 말라서 날려가 없어질 것이며 어부들은 탄식하며 나일강에 낚시를 던지는 자마다 슬퍼하며 물 위에 그물을 치는 자는 피곤할 것이며 세마포를 만드는 자와 배 짜는 자들이 수치를 당할 것이며 그의 기둥이 부서지고 품꾼들이 다 마음에 근심하리라 수안의 방백은 어리석었고 바로의 가장 지혜로운 모사의 책략은 우둔하여졌으니 너희가 어떻게 바로에게 이르기를 나는 지혜로운 자들의 자손이라 나는 옛 왕들의 후예를 할수 있으랴 너의 지혜로운 자가 어디 있느냐 그들의 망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청하신 뜻을 알 것이요 곧 내게 말할 것이니라 수안의 방백들은 어리석었고 노베 방백들은 미혹되었도다. 그들은 애굽 종족들의 모퉁이 또리건을 애굽을 그릇가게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그 가운데 어지러운 마음을 섞으셨으므로 그들이 애굽을 매사에 잘못가게 함이 취한자가 토하면서 비틀거림 같게 하였으니 애굽에서 머리나 꼬리며 종려나 무가지나 갈대가 아무 할 일이 없으리라 그날의 애굽이 부녀와 같을 것이라. 그들이 망군의 여호와께서 흔드시는 손이 그들 위에 흔들림으로 말미암아 떨며 두려워할 것이며 유다의 땅은 애굽의 두려움이 되리니 이는 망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계획으로 말미암음이라 그 소문을 듣는 자마다 떨리라 그날의 애굽 땅의 가난 방언을 말하며 망군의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는 다섯 성읍이 있을 것이며 그중 하나를 멸망의 성읍이라 칭하리라 그날의 애굽 땅 중앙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이 있겠고 그 병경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기둥이 있을 것이요 이것이 애굽 땅에서 만군의 여호와를 위하여 증조와 증거가 되리니 이는 그들이 그 압박하는 자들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겠고 여호와께서는 그들에게 한 구원자이자 보호자를 보내사 그들을 건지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애굽에 알게 하시리니. 그날에 애굽이 여호와를 알고, 제물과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경배할 것이요. 여호와께 소원하고 그대로 행하리라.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지라도, 치시고는 고치실 것이므로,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간구함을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주시리라. 그날에 애굽에서 아수르로 통하는 대로가 있어. 아수르 사람은 애굽으로 가겠고 애굽 사람은 아수르로 갈 것이며 애굽 사람이 아수르 사람과 함께 경배하리라. 그날에 이스라엘이 애굽 및 아수르와 더불어 셋이 세계 중에 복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복 주시며 이르시되 내 백성 애굽이요 내 손으로 쥔 아수르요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요 복이 있을지어다. 제 20장 아수리의 사르곤 왕이 다르단을 아스도스로 보냄에 그가 와서 아스도스를 쳐서 취하던 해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갈지어다 내 허리에서 배를 끌고 내 발에서 신을 벗을지니라 하심에 그가 그대로 하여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종 이사야가 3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며 애굽과 구수에 대하여 징조와 예표가 되었느니라 이와 같이 애굽의 포로와 구수에 소로 잡힌 자가 아스로 왕에게 끌려갈 때에 젊은 자나 늙은 자가 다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볼기까지 드러내어 애굽의 수치를 보이리니 그들이 바라던 구수와 자랑하던 애굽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놀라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그날에 이 해변 주민이 말하기를 우리가 믿던 나라 곧 우리가 아스르 왕에게서 벗어나기를 바라고 달려가서 도움을 구하던 나라가 이같이 되었은즉 우리가 어찌 능히 피하리오 하리라제 21장 해변 광야에 관한 경고라 적병이 광야에서 두려운 땅에서 내게 회오리 바람같이 몰려왔도다 혹독한 묵시가 내게 보였도다 속이는 자는 속이고 약탈하는 자는 약탈하도다 엘람이여 올라가고 메대여 에워싸라 그의 모든 탄식을 내가 그치게 하였노라 하시도다 이러므로 나의 요통이 심하여 해산이 임박한 여인의 고통같은 고통이 나를 엄습하였으므로 내가 괴로워서 듣지 못하며 놀라서 보지 못하도다 내 마음이 어지럽고 두려움이 나를 놀라게 하며 희망의 서광이 변하여 내게 떨림이 되도다. 그들이 식탁을 베풀고 파수꾼을 세우고 먹고 마시도다. 너희 고관들아, 일어나 방패에 기름을 바를지어다. 주께서 내게 이르시되, 가서 파수꾼을 세우고 그가 보는 것을 보고하게 하되, 마병대가 쌍쌍이 오는 것과 나비 떼와 낙타 떼를 보고든 기기 우려 자세히 들으라. 파수꾼이 사자같이 부르짖기를 주여, 내가 낮에 늘 망대에 서 있었고 밤이 새도록 파수하는 곳에 있었더니 보소서 마병대가 쌍쌍이 오나이다하니 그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바벨론이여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다 부서져 땅에 떨어졌도다 하시도다. 내가 짓밟은 너여, 내가 타작한 너여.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 들은 대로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두마에 관한 경고라. 사람이 세일에서 나를 부르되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 이르되 아침이 오나니 밤도 오리라. 내가 물으려거든 물으라. 너희는 돌아올지니라 하더라. 아라비아에 관한 경고라. 드단 대상들이여, 너희가 아라비아 수풀에서 유숙하리라. 대마 땅의 주민들아, 물을 가져다가 목마른 자에게 주고 떡을 가지고 도피하는 자를 영접하라. 그들이 칼날을 피하며 뺀 칼과 당긴 활과 전쟁의 어려움에서 도망하였음이니라. 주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품군에 정한 기한같이 일년 내에 계달의 영광이 다 쇠멸하리니. 기달 자손 중 활가진 용사의 남은 수가 적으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제이2장 환상의 골짜기에 관한 경고라. 내가 지붕에 올라가면 어찌함민고 소란하며 떠들던 성 즐거워하던 고울이여. 너희 죽임을 당한 자들은 칼에 죽은 것도 아니요 전쟁에 사망한 것도 아니라 너희 관원들도 다 함께 도망하였다가 화를 버리고 결박을 당하였고 너의 멀리 도망한 자들도 발견되어 다 함께 결박을 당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말지어다. 나는 슬피 통곡하겠노라. 내딸 백성이 폐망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나를 위로하려고 힘쓰지 말지니라. 환상의 골짜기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이르는 소란과 발핌과 혼란의 날이여 성벽의 무너뜨림과 산악의 사무쳐 부르짖는 소리로다 엘람 사람은 화살통을 메었고 병거 탄자와 마병이 함께하였고 기르 사람은 방패를 드러냈으니 병거는 내 아름다운 골짜기에 가득하였고 마병은 성문에 정렬되었도다 그가 유다에게 덮였던 것을 벗김에 그날에야 내가 숲을 곳간에 병기를 바라보았고 너희가 다윗성에 무너진 곳이 많은 것도 보며 너희가 아랫못의 물도 모으며 또 예루살렘의 가옥을 개수하며 그 가옥을 헐어 성벽을 견고하게도 하며 너희가 또 옛못의 물을 위하여 두 성벽 사이에 저수지를 만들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이를 행하신 일을 악망하지 아니하였고 이 일을 옛적부터 경영하신 일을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날의주망군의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통곡하며 애곡하며 머리털을 뜯으며 굵은 배를 띠라하셨거늘 너희가 기뻐하며 즐거워하여 소를 죽이고 양을 잡아 고기를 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하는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친히 내 귀에 들려 이르시되 진실로 이 죄악은 너희가 죽기까지 용서하지 못하리라. 주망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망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가서 그 국고를 맡고 왕궁 맡던자 셈날을 보고 이르기를 내가 여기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여기엔 누가 있기에 여기서 너를 위하여 묘시를 받느냐 높은 곳에 자기를 위하여 묘시를 받고 반석에 자기를 위하여 처소를 쪼아내었도다 나 여호와가 너를 단단히 결박하고 장사같이 세계던지되 반드시 너를 모질게 감싸서 공같이 광막한 곳에 던질 것이라. 주인의 집에 수치를 끼치는 너여, 내가 그곳에서 죽겠고, 내 영광의 수레도 거기에 있으리라. 내가 너를 내네 관직에서 쫓아내며, 내 지위에서 낮추리니, 그날에 내가 실려의 아들, 내종엘리야김을 불러, 내 옷을 그에게 입히며, 내 띠를 그에게 띄워 힘있게 하고, 내 정권을 그의 손에 맡기리니 그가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의 집의 아버지가 될 것이며 내가 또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 못이 단단한 곳에 박힘같이 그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가 그의 아버지 집의 영광의 보좌가 될것이요 그의 아버지 집의 모든 영광이 그 위에 걸리리니 그 후순과 족속되는 각 작은 그릇 곧 종지로부터 모든 항아리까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는 단단한 곳에 박혔던 못이 사그리니 그 못이 부러져 떨어지므로 그 위에 걸린 물건이 부서지리라 하셨다 하라. 나 여호와의 말입니다. 제45편 구라자손의 마스길 사랑의 노래 인도자를 따라 소사님에 맞춘 것내 마음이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하리니 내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북극과 같도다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히 복을 주시도다 용사여 칼을 허리에 차고 왕의 영화와 위엄을 입으소서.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 왕의 위엄을 세우시고 병거에 오르소서. 왕의 오른손이 왕에게 놀라운 일을 가르치리이다. 왕의 화살은 날카로워 왕의 원수의 염통을 뚫으니 만민이 왕의 앞에 엎드러지는 도다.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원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인이이다. 왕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왕의 모든 옷은 모략과 침향과 육계의 향기가 있으며 상하궁에서 나오는 현악은 왕을 즐겁게 하도다. 왕이 가까이하는 여인들 중에는 왕들의 딸이 있으며 왕후는 오빌의 금으로 꾸미고 왕의 오른쪽에 서도다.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 백성과 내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그리하면 왕이 내 아름다움을 사모하실지라. 그는 내 주인이시니 너는 그를 경배할지어다. 두루에 따른 예물을 드리고. 백성 중 구원자도 내 얼굴 보기를 원하리로다 왕의 딸은 궁중에서 모든 영화를 누리니 그의 옷은 금으로 수놓았도다 수놓은 옷을 입은 그는 왕께로 인도함을 받으며 시종하는 친구 처녀들도 왕께로 이끌려갈 것이라 그들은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도함을 받고 왕궁에 들어가리로다 왕의 아들들은 왕의 조상들을 계승할 것이라 왕이 그들로 온 세계의 군항을 상우리로다 내가 왕의 이름을 만세에 기억하게 하리니 그러므로 만민이 왕을 영원히 찬송하리로다.